편견을 넘어 이해로, 거리감을 넘어 연대로, 이주민과 함께 그리는 한국 사회의 새로운 풍경. 글로벌 시대 이주민은 더 이상 낯선 타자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의 이웃입니다. 이주민센터 친구 송은정 센터장이 전하는 글로벌 한 가족 우리는 이웃.
네, 12월 들면서 날씨가 급격히 추워졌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을 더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오늘 글로벌 한 가족 우리는 이웃 코너에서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소외된 이웃 가운데 하나인 난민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이주민센터 친구의 송은정 센터장 연결돼 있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서울은 오늘 정말 춥습니다.
아유, 광주도 굉장히 춥습니다. 예.
네.
감기 조심하십시오. 요즘 감기 환자들 굉장히 많던데요.
네.
자, 센터장님 오늘 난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요?
네, 어제 그 12월 3일이 비상계엄 선포된 지 1년이 되는 날이었는데요.
예.
한편으로는 1992년에 한국의 유엔 난민협약과 난민의 지위에 관한 의정서에 가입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가인권위는 그제 이주민센터 친구 강당에서 취약난민 처우 모니터링 결과 보고회를 열기도 했는데요. 관련해서 내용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여전히 우리 사회가 난민에 대해서는 익숙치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 오는 난민들 주로 어떤 분들인가요?
네, 유엔 난민협약에 따르면 난민은 인종, 종교, 국적, 특정 사회집단의 구성원 신분 또는 정치적 의견을 이유로 박해를 받을 우려가 있다는 충분한 근거가 있는 공포로 인하여 자신의 국적국 밖에 있는 자로서 국적국의 보호를 받을 수 없거나 또는 그러한 공포로 인하여 국적국의 보호를 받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는 자를 말합니다.
네.
쉽게 말하면 자신의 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에서 안전을 찾아야 하는 사람들이죠. 한국에 오는 난민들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종교나 정치적 활동을 이유로 생명의 위협을 받아 도망치듯 자신의 나라를 떠날 수밖에 없는 분들이죠. 특히 한국이 난민협약에 가입했다는 점과 높은 수준의 민주주의를 믿고 한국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한국에 난민 신청을 하는 분들 한 해에 어느 정도 되는지요?
네, 1994년부터 2012년까지 약 18년 동안에는 난민 신청하신 분들이 5천여 건에 불과했어요.
네.
그러다 난민법 시행 이후인 2013년 한 해 동안에만 1,500건이 넘었고 2023년에는 18,000명이 넘어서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12월까지 누적 난민 신청 건수를 보면 12만 건 정도가 좀 넘고요. 네.
예, 그렇군요. 자, 이 가운데 난민 인정을 받는 분들 어느 정도 되는지요?
난민 신청자 중에서 난민으로 인정받은 분들은 12만 건 중에 1,500명 정도로 누적 난민 인정률을 보면 2.7%밖에 안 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작년에는 이제 18,000명 정도가 신청을 하셨는데 105명이 난민으로 인정을 받아서 지난해 인정률은 0.6%에 불과해요. 한국 정부가 난민 심사를 할 때 난민이 처한 구조적인 상황을 고려하기보다는 증거주의 중심으로 진행되다 보니까요. 난민으로 인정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OECD 난민 보호율이 약 30%라고 하는데요. 그것과 비교해보면 아무리 보수적으로 비교한다 하더라도 한국은 인정률이 너무 낮은 겁니다. 한국은 아직 난민에게 친절한 국가는 아니에요.
네. 자, 난민으로 인정을 받지 못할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바로 우리나라를 떠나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난민 심사에서 난민 불인정 처분을 받았더라도 고려할 만한 인도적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인도적 체류 허가라는 걸 받을 수 있어요. 한국에 지금 인도적 체류자는 한 2,000명 정도가 있고요. 난민 인정자 1,500명까지 합치면 합쳐서 한 3,500여 명만 그나마 안정적인 체류 자격을 갖고 한국에 살고 있는 겁니다. 국내 체류 외국인 270만 명 중에 3,500명이면 비중이 겨우 0.13%예요. 그리고 난민 신청을 하더라도 심사 절차가 종료되기까지 평균 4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난민도 아니고 인도적 체류자도 아닌 그냥 난민 신청자 자격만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난민들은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난민 심사 절차를 마치고 난민이 인정되지 못하는 경우에도 한국의 미등록으로 체류하게 되는 상황도 많습니다.
네. 자, 난민에 반대하는 분들의 논리는 난민들에게 예산이 많이 소요된다는 것인데요. 생각보다 난민 인정자 수가 정말 많지가 않은데 난민들에게 실제 지원되는 금액은 이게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네요.
네, 한국의 난민 인정률이 낮은 게 이제 많이 이야기가 되지만 난민의 절대적 숫자도 많지 않거든요.
네.
난민 인정자는 거주 외국인 중에 가장 넓은 권리를 갖습니다. 인정을 받았을 경우에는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기초생활보장 등 복지제도에 접근하는 데는 한계가 많이 있는데요. 별도 정착 지원금이나 주거 지원도 없고요. 다만 난민 인정자는 국민과 동일하게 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허가 절차 없이 모든 업종에 취업이 가능해 생계를 본인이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핵심 내용이 난민의 노동 문제예요.
네, 난민의 노동 문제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난민들이 겪는 특별한 문제가 있습니까?
네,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난민 신청을 하게 되면 6개월 동안 취업을 할 수 없고 6개월이 지나야 사전 허가를 받아서 취업이 가능하거든요. 본국에서 일정 정도의 현금을 갖고 오지 않았다면 6개월 동안 생존 자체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난민 심사가 평균 4년 정도 걸린다고 했잖아요.
네.
난민 심사가 완료될 때까지 한국에 체류하려면 생계비가 필요한데 난민의 취업 허가 제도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난민 신청을 하고요. 6개월 동안 일을 할 수도 없는데 보통 어떻게 생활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현금이나 종교, 사회단체 지원 등으로 그야말로 서바이벌, 버티는 건데요.
네.
그리고 난민법에 난민 신청일로부터 6개월간 생계비 지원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그런데 이 생계비 지원 대상, 지원 금액, 지원 기간 등이 너무 적어서 지원을 받는 난민 신청자가 2% 안 될 정도로 매우 적고요. 그래서 이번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이 난민 신청자의 생계비 지원제도 모니터링을 실시해서 지난 2일에 결과를 발표한 것입니다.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히 생계비 지원 제도가 있는데 이 생계비 지원 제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법무부 난민 업무 지침에 따르면 생계비 지원 대상자를 소득, 재산, 주거, 임신 유무, 연령, 국내 체류 기간, 중대한 질병 등에서 선정한다고 합니다. 난민 신청자 생계비는 2018년 이후에 몇 년간 동결됐다가 2021년에 증가했는데요. 2023년부터 다시 동결돼서 지금은 현재 1인 가구 기준 58만 원 정도가 지원돼요.
예.
4인 가구일 경우에 150만 원 정도고요. 근데 취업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58만 원 받아선 가장 열악한 주거시설인 고시원 같은 곳에서 머물면서 한 달 생활하기도 힘든 불가능한 금액이잖아요. 뿐만 아니라 예산 자체가 8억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생계비를 지급받는 난민 신청자가 2024년을 볼 때 300명도 안 됩니다. 난민 신청자가 2024년에 18,000명이 넘는데 생계비를 받은 비율은 1.5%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여기다가 홍보 부족으로 인해서 생계비 제도 자체를 몰라서 신청자도 521명밖에 안 되는 문제도 있고요.
예.
취업을 못하는 기간은 6개월인데 생계비를 지원받는 평균 기간은 3.3개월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네. 자, 취업을 하게 해주던가 아니면 생계비를 좀 더 넉넉하게 지원해 주던가 둘 중에 하나는 좀 가능해야 최소한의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도 싶은데 어떤 개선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이주인권 단체들은 난민 신청자나 인도적 체류자들이 현실이 머무를 수는 있지만 살 수는 없는 삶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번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지원제도 자체를 몰라서 신청하지 못했다는 사례도 있는 만큼 난민 신청 단계에서 정확한 안내가 필요하고요. 필수 서류 관련 지원이나 대체 방식이 좀 필요합니다. 생계비 지원 신청을 하려면 본인 명의 은행 계좌가 있어야 하는데요. 난민 신청자는 계좌 개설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거든요. 또한 현재 6개월도 지원을 못 받는 현실이 존재하긴 하지만 제도적으로 6개월 이상 생계비를 지원할 수 있도록 제도가 개선돼야 합니다. 취업이 금지되는 6개월이 지난다고 해도 난민들이 바로 일자리를 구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취약한 상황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생계비 지원 금액과 지원 대상을 늘리기 위해 예산을 좀 현황에 맞춰 확대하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말씀하신 대로 난민들에게 생계비를 직접 지원하는 것은 예산이 필요하니까요. 최소한의 우리 난민 신청자들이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틀 안에서 좀 허용을 해주면 어떨까도 싶은데 이 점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난민 신청자에게 노동은 주요한 생계의 수단일 뿐만 아니라 사회통합, 자존감 회복, 사회적 지지 기반을 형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말씀드렸듯이 한국에서 난민 신청자가 받을 수 있는 공식적인 지원은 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더구나 6개월 동안 취업이 불가능하잖아요. 그 이후에 취업이 가능한 업종도 단순 노무직 정도만 가능해요. 본국에서 의사나 기술자 등 전문직이었다 할지라도 공장에서 일하는 정도의 단순 노무만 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난민 신청자는 또 일을 하려면 고용계약서, 사업자 등록증, 뭐 이런 사업장 관련 서류를 제출해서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네. 자, 난민 신청자들이 현재 취업허가 제도로 취업하기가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난민 신청자의 체류 자격 기타 지원 비자라고 하는 건 통상 취업이 불가능한 체류 자격이거든요. 그래서 체류 자격 외 활동허가 신청 절차라는 걸 받아야 취업을 할 수 있는데요. 체류 자격의 활동허가를 받는 절차가 복잡하기도 하고 허가를 받는데 보통 1주에서 3주 정도 걸려요. 취업 허가 기간이 짧아서 사업주들이 꺼리는 경우가 많고요. 난민 신청자들은 근로계약서를 자주 요구해서 해고됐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난민 신청자 비자가 최대 6개월이 한도라서 6개월마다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취업 허가는 그 기간 내로 6개월보다 더 짧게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취업 허가를 신청할 때마다 수수료 12만 원도 납부해야 해요. 그래서 또 난민 신청자들은 고용노동부 정책지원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다 보니까 공적인 일자리 소개나 직업훈련, 노동상담 이런 기본적인 취업 지원도 받기 어렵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센터장님, 법무부도 이 같은 상황을 좀 뻔히 다 알고 있을 것도 같은데 법무부는 이에 대해서 어떤 입장일까요?
저도 그게 궁금해요.
<laughs> 예.
한국에서 <laughs> 살 수 없으면 그냥 나가면 된다는 입장일까요? 정말 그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법무부는 남용적 난민 신청 관점으로 난민 정책을 집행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지난 2월에 법무부가 낸 보도자료를 보면 전 세계 주요 난민 발생 지역 출신이 아닌 사람이 난민 신청을 하는 경우가 많다거나 난민협약 이외의 사유로 신청한 비율이 높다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나 박해의 주체는 국가에 한정되지 않고 개인에 의한 위협에 대해 국가가 효과적인 보호를 제공하지 못할 경우에 박해로 인정될 수도 있거든요. 그때 보도자료는 법무부가 난민에 대한 통계를 취사 선택해서 난민에 대한 오해를 부추긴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센터님 오늘 난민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끝으로 우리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주시고 오늘 이 말씀 마칠까요?
네. 예수님도 난민이라고 말씀하셨던 프란치스코 전 교황님의 말씀으로 오늘 마치고 싶은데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난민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각자 얼굴과 이름, 삶의 이야기가 있는 난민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사회도 이제 글로벌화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인류애적인 차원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센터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주민센터 친구의 송은정 센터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